예, 신앙고백서 십팔 장 삼 조 대요리 팔십에서 팔십일 문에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우리가 앞부분에 어, 성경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뚝뚝 떨어지는 그건 고백인데, 이제 앞, 뒤로 가면 갈수록 어, 조금 이렇게 서술적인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좀 정리하는 것도 어, 좀 만만치 않은데요. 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다 한 구절 한 구절 말씀에서 나온 거예요. 이게 예, 뭐 하이델베르크 그것도 마찬가지인데, 예, 말씀에서 이렇게 나온 거기 때문에 그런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아주 말씀에 해박하다 그러면 이런 말씀들이 아, 이 구절, 이 구절, 이 구절 좀 생각날 겁니다. 자, 먼저 내용을 한번 읽어보고 잠깐 오늘 한번 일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성도의 확신이 신앙의 본질을 구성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위하여 비상한 계시가 필요한 것은 아니다.
성도의 확신에는 그 열매인 평화와 기쁨, 사랑과 감사, 순종의 즐거움이 임한다. 예. 앞에 딱 못 박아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확신이 신앙의 본질이 아니다. 우리는 확신이 신앙의 본질이다라고 좀 생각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보통 믿음이라면 확신 이렇게 연결시키고 확신이 있어야 믿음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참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평생 질문을 받고 평생 답을 해도 평생 어렵고 또 내가 답을 잘했나 싶을 만큼 예, 참, 예, 또 답이 궁한 그런 질문이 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신이 있어야 믿고 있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것은 뭐라 그럴까요? 우리에게 주어진 상태지 어떤 그것에 대한 인식 내지는 어떤 정서적 공감 내지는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듯이 그냥 확신하는 것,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지정의를 다 주셨지만 지정의가 다 온전치 않습니다. 우리에게로부터 나간 지식이 온전치 않아요. 그러니까 새롭게 된 지식이 필요하고 우리의 감정 이것도 옳지 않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거, 슬프다 기쁘다 느끼는 거 이것도 다 달라요. 천차만별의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슬퍼하는 것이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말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확신의 영역도 사실상 온전치 않아요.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예. 우리가 생각하기에 확신한다. 예. 이것은 뭔가 우리에게 막 명확하게 명정하게 주어지는 것 같아도 나 이거 확신해 라고 말할 때 정말 확신하는 건지, 예. 당장 우리가 열매를 보면 좀 알 수가 있어요. 확신한다 라고 하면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예. 확신한다 하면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거 보면 알 수가 있죠. 예. 비가 내릴 것을 확신해. 그러면 어, 정말 비가 내릴 것에 대한 대비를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나 비가 내리는 거 확신해 하면서도 아무 대비가 없죠. 비가 올까 안 올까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럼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너무 이 확신을 가지고 소위 추지하고 미루어 알고, 야, 저 사람 확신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신앙인이야. 야, 저 사람 확신이 있어. 확신이 있는 성도야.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 사실상 참 미묘한 이야기예요. 그러면 뭐, 아, 문 목사님, 그, 그 문 목사 이야기하는 건 뭐냐, 그러면. 그냥 뭐 확신 없이 그냥 살면 된다는 거야, 뭐냐. 절대 그게 아닙니다. 절대 그게 아니에요. 맡기고 의뢰하고, 오늘 둘째 부분에 보면 비상한 계시가 필요한 것도 아니라고 했어요. 이 말은 뭔가 하면 확신을 위해서 특별한 말씀이 필요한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비상하게 나에게 알게 하시는 어떠한 그러한 말씀 내지는 경험, 이런 다 포함할 수 있겠어요. 여기에 계시라는 말은 성경 계시할 때 계시라기보다는 우리에게 드러나 알려주시는 것, 알게 하시는 것. 어떤 확신의 계기가 있었다. 또 제가 신학교 때 면담해 보니까요, 한두 사람 확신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와닿았는데 너무 천편일률적인, 너무 천편일률적이라 나중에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성령의 비상한 역사가 있었는가? 성령은 비상해요, 역사가. 성령은 통상적이지 않아요. 우리 안에 특별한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 비상한 역사가 있어요. 같이 합시다. 구원 역사는 비상한 역사다. 그래서 우리가 통상 역사는 해가 뜨고 달이 뜨고 하는 거 통상 역사라 그래요. 통상 섭리고, 성령의 비상섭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확신도 좀 비상해야 될 거 아니에요? 확신을 들어본다. 천, 천편만, 예, 천편일률적이에요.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 안에 영의 감동 감화가 특별하고 비상하다면, 통상적이지 않고 특별하다면, 우리는 꼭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다메섹에서 경험했던 그건 특별한 경험이고 우리는 그냥 보통 경험이 아니거든요. 다 우리도 사울 같은 경험 하거든요. 다 그러한 퍼스널한 인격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는 그런 경험을 하거든요. 그러면 확신에 대해서 꼭 우리가 신학교 때 물어보거든요. 그건 의무사항이거든요. 거기에 어떤 학생이 걸려들어요. 그때 또 우리가 또 참 어려워요. 대체로 어떤 학생들은 믿어줘야 되지만은 그냥 딱 준비해간 말이 있어요. 예? 확신합니까? 뭐 이런 거 물을 테니까 이렇게 답하라. 이게 있단 말이에요. 예? 그게 있어요. 근데 어떤 학생은 저는 그거 잘 모르겠는데요. 이제 이렇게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면접관들이 어, 이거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모르겠다는 사람이 어떻게 이 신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냐. 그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질문을 잘해야 돼요. 질문을 잘해야 돼요. 비상한 계시가 없습니다. 비상한 계시가 없어요. 그러나 비상한 역사는 있어요. 무슨 말이냐? 우리가 드러나는 어떠한 그러한 비상한 어떤 드러남이 있었다. 그건 아니에요, 우리에게. 예. 무슨 표현할 수 있는, 예. 우리가 안의 것을 드러낼 만한, 예. 그래서 나는 이때 이렇게 했다. 내가 그때 이렇게 했다. 예. 물론 그런 것들을 우리 안에 가지고 있는 것은 좋아요. 그러나 사실상 무엇 하나 절대 기준은 없어요. 오늘 후반부에 보면 성도의 확신을 이야기할 때 오히려 이런 것들이 올바른 어프로치예요. 접근법이에요. 그 열매가 뭐냐 이 말이에요. 평화가 있고 기쁨이 있고 사랑과 감사가 있고 순종의 즐거움이 있다. 그러면 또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저는 평화가 없는데요, 교회 다녀도. 그러면 저는 확신하지 않는 거겠네요. 그러나 여기에서 말하는 평화라든지 기쁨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역시 머리로 헤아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가 우리 요량껏 아, 이 정도면 평화가 있다. 그거 아닙니다.
저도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봅니다. 저는 좀 위험한 질문을 제 신앙생활에 던져보려고 그래요. 예. 너 정말 믿고 있냐? 너 정말 잘 믿고 있냐? 너 주의 종 맞냐? 이런 질문들 말이죠. 정말 던지기 싫은 질문들이에요. 그러나 우리 스스로에게는 던져봐야 돼요. 스스로에게는. 이건 회의가 아니에요. 그런 걸 던져볼 때 오히려 우리가 다시금 확인하게 돼요. 예. 확인하게 돼요. 예. 정말 내 모습을 보면 아니죠. 정말 아니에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정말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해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밖에 나를 바라보시는 분은 없다는 거죠. 하나님만 나를 바라보신다는 거죠. 그 생각을 해요. 이후에 있을 실수조차도 하나님은 막아주실 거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사실상 이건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기 때문에 말씀하는 거지, 평소에 어느 자리에 가서는 이렇게 말 안 합니다, 저는. 그러나 오늘 여기에 우리가 나눠야 되는 장이기 때문에 확신이 뭐냐 이 말이야. 확신이. 분명히 질문 던져야 돼요. 예. 질문은 던져야 돼요. 그러나 질문을 던지는 것이나 답을 하는 것이나 우리가 이성적으로 내 생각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거의 열의 아홉은 감정을 쫓아가기 쉽고, 내 느낌을 따라가기 쉽고, 내가 생각하니까 아, 나는 뭐, 나 하나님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 있는 것 같은데 나는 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총체적으로 말이죠. 총체적으로. 조심스러워요. 그러나 확신하는 거예요. 예. 조심스럽지만은 확신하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는 그 다음 단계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게 열매예요. 오늘 여기 나오지만은 열매예요. 하나님이 나를 들어서 나를 어떻게 하실 것인지. 우리 개신교 정말 만신창이가 돼 있죠. 네. 드러나서 만신창입니까? 개신교 우리 자신이 만신창이죠. 우리가 우리를 알잖아요. 얼마나 우리에게 흠모할 만이 있어. 얼마나 예배를 힘씁니까? 얼마나 죽으면 죽으리라 신앙생활 합니까?
말만 입에 붙어 있지 얼마나 우리가 그렇게 추구합니까? 완전히 만신창이가 돼 있죠. 윤리적인 거, 도덕적인 거 땅바닥을 치고 있죠. 생각이라도 할 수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걱정한다는 것을. 교회가 세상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걱정한다는 것을. 지난 주간에도 에스비에스 세 시인가 나오라 그러는데 일단 못 간다 그랬어요. 근데 저보고 반대하는 쪽에 사람이 필요하다 해서 전에는 그렇게 해서 다 나갔거든요. 그 이번에는 못 갑니다. 그러니까 하도 그러길래 그만 보내보라 그랬어요. 그걸 보내보라. 제 마음에도 갈등이 없잖아 있긴 했어요. 종교인 가세 결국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국가에서 누군가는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나 저도 사실상 참 제가 회개해야 될지 뭘지 몰라도 제 일신이 이제 좀 보호를 해야 되겠다. 그 생각이 좀 들긴 들었어요. 그 자리에 가면 너한테 도움될 거 아무것도 없어. 그 자리에 가면 너 욕만 얻어먹어. 어? 아마 총신대 교수들도 널 욕할걸. 어? 문 교수 저 뭐, 뭐 정신이 또 얼마나 골통이다 그러고 그럴걸. 아니 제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그 사실상 여러 생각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 중에 한 가지가 그럴 수도 있어요. 이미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교회가 얼마나 예, 북한을 도왔고 교회가 얼마나 사회를 위하여 살았고 이런 이야기를 해도 세상 사람들은 거짓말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이미 근본 관계가 잘못되어 있다는 거죠. 옆집에서 우리 교회를 바라볼 때 옳게 안 바라본다는 거죠. 어찌 우리가 이런 모습이 있습니까? 이런 것들을 다 차치하고 확신이다, 뭐다 뭐다. 사실상 오늘에서는 우리가 눈에 띄는 것은 제가 이 단어는 꼭 넣었다 이 말이에요. 열매다 이 말이죠. 우리의 삶의 열매인 평화와 기쁨과 사랑과 감사와 순종과. 교회 다니는 사람이 더 바쁘고 말이죠. 더 날리고 더 무슨 일 날까 봐 맨날 조바심 떨고 뭐 어디 가보면 더 그냥 막 새치기 하고 정말 이런 것부터 좀 우리가 바꿔야 돼요. 예. 바꿔야 된다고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좀 양보한다. 아, 저 사람들 교회 다니니까 저렇게 뒷줄에 서는갑다. 이렇게 되지 않고는 우리가 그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지만은요.
모든 염려 근심하지 말라 그래도 온갖 염려 근심 다 싸자, 싸들고 살고, 어? 이런 것들이 우리의 모습 아닌가. 바로 성도의 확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청교도는 이 성도의 확신이라는 데 머물러 있지 않았어요. 저도 이렇게 결론을 내고 싶어요. 성도의 확신을 말하려거든 우리가 그렇게 살아보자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떤 열매가 나타나는가, 그 과정에서 우리가 확신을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좀 더 평화를 누려보고 좀 더 감사해보고 종일 감사하지 않고 불평만 하고 입만 열면 불평인데 무슨 성도의 확신을 이야기해요? 무슨 성도의 확신을 이야기하냐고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청교도에서 성도의 확신이 삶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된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살아보니 성도거든요. 살아보니 성도거든요. 화평케 되거든요. 내 조바심이 내 근심과 염려를 가져가 주시거든요. 그 열매가 맺히거든요. 내 안에서. 그러니 내가 살아있는 거예요. 죽은 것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총체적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이거 제가 쓴 게 아니에요. 평화와 기쁨과 사랑과 감사와 같이 합시다. 순종의 즐거움. 이런 것들이 성도의 확신의 중요한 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좀 우리가 돌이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돌이켜 봐야 됩니다. 옛날에 교회 다닌 사람들이 술 안 먹고 도박 안 하고 그런 것으로 모범을 보였다면 이 시대의 기독교인들은 뭐로 모범을 보여야 될까요? 좀 덜 경쟁하고 좀 양보하고, 당신들은 이 세상의 거 다 가지십시오. 우리는 하늘 것으로 족합니다. 이런 마음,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되겠다. 그것을 오늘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결론을 내면 세 가지로 확신이 신앙의 본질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저 사람 확신하니까 믿고 있다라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확신이 신앙의 본질이 아니고 확신합니까? 라고 묻지도 말라는 거예요. 확신합니까? 라고 묻지 마세요. 특별히 믿음 없는 사람에게 더 묻지 마세요. 그 실족게 하는 거예요. 왜요? 곧 확신 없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도 어떻게 감당할 거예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교회 못 오겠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좋을 때는 좋지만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막 하나님이 부르셔서 아이들이 모였는데 확신해요 라고 하니까 확신한다 그러고 다 하니까 그 뜨거운 열기에 확신한다 해놓고는 두 달, 세 달 교회 다니다 보니까 냉랭해지니까 아, 나는 역시 교회 아니, 교인 아닌가 봐. 그렇게 돼서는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안 시킨 건 안 하는 게 맞거든요. 두 번째는 비상한 계시가 있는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내가 무슨 일이 있기 때문에 확신한다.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막 그냥 놀라운 무슨 막 하루아침에 능력이 생기고 회개를 하는데 막 피부 뭐 콧물 눈물 다 흘렸고 그런 경험을 할 수도 있지만은 그게 절대적인 어떤 계시는 아니다 이 말이에요. 확신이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은 아니다. 세 번째는 오늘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열매. 하여튼 이 열매를 우리가 생각해 보자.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 부르심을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해 봅시다. 노력해 봅시다. 예. 말씀을 들은 대로 살려고 한번 노력해 봅시다. 정말 그렇게 해봅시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순종하라 했으면 순종하라고 좀 해보고, 부모들은 자식을 온유하고 교양과 훈계로 가르치라 했으면, 자녀를 노하게 하지 말라고 했으면 또 그렇게 좀 해보고, 말씀은 말씀 따르고 내 삶은 내 삶대로 가고, 이것은 아니다 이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보자 이 말이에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삼 절 사 절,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니라. 이까지만 읽겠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보여주신다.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오늘 오전 오후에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머리 쓸 수 없습니다. 지혜 없습니다. 말씀대로 삽시다 그야. 예. 그리고 환난이 오든 핍박이 오든 그것을 맞이하면 될 일이지. 괜히 머리 써봤자 우리 앞에 장애물만 많아진다는 거, 큰 걸음을 걸을 수 없다는 거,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까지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